예, 안녕하세요. 우리가 어, 지금까지 이력서 작성 요령과 이력서 클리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이력서를 쓰고 어, 본인이 이제 잘 썼는지 안 썼는지 어, 확인할 수 있는 어, 것을 학습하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력서라고 하면은 그 이력서에 기재되는 사항들이 어, 객관적인 사실만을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력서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항목에 대해서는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어, 반드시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그러한 서류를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력서에 대해서 그 뭐 역량 중심 이력서도, 블라인드 채용의 이력서도 우리가 살펴보았고 어, 자유형 그 이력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자기소개서는 어, 이력서가 객관적인 사실에 입각한다고 보면 어, 자기소개서는 주관적인 사실, 주관적인 입장에서 어, 글을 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인 주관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인사 담당자들이 그러한 얘기를 잘 어, 납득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잘 써야 한다는 그러한 어, 부담을 안고 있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일 장에서 배운 스토리텔링 기법을 활용해서 작성을 하게 되면 어, 매우 구체적이고 군더더기가 없이 깔끔한 자기소개서가 어, 완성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토대로 오늘 한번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인 자기소개서는 우리가 주로 이제는 대부분 자기소개서 내용을 회사에서 어, 주어지죠. 그래서 회사에서 주어지는 자기소개서 내용을 우리가 미리 파, 본인이 지원하는 회사의 내용을 미리 파악해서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러한 회사에서 주어지지 않는 일반 회사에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다섯 가지, 뭐 성장 과정, 성격의 장단점, 경력상 또는 학창시절, 지원 동기 및 지원 동기, 입사 포부 등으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자, 자기소개서 어, 작성을 할 때 주의할, 주의해야 될 사항들은 어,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첫 번째는 어, 직무에 적합한 나의 경험을 찾고, 두 번째는 이제 두괄식으로 쓰고 결론부터 써야 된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 목표와 비전을 제시해서 주의를 끌고, 네 번째, 이러한 제시된 목표와 비전에 대한 근거와 이유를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재해석을 해서, 즉 어, 경험을 이제 스토리텔링으로 바꾼다는 것이죠. 스타 기법을 활용해서 스토리를 만들고 그러한 어, 경험과 성과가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지에 대한 회사에 대한 기여도를 제시해 주면 좋겠습니다. 어, 다섯 번째는 각 항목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을 간단하게 요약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성장 과정. 어, 우리가 보통 과거에는 어, 뭐 나는 몇 년도에 어, 어디 어디에 태어났다. 자, 그러면 무조건 떨어집니다. 어, 인간은 모두 태어나죠. 어, 식상하죠. 너무 일반적이죠. 그래서 이러한 성장 과정에는 우리가 신념을 쓰라 그랬죠. 그래서 신념은 어릴 적에 마음속에 새긴 좌우명, 생활 신조, 가치관 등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신념을 가지게 된 경험을 작성한 후에 마음속에 느낀 점을 작성을 하게 되, 하면 되고, 그리고 현재에도 그러한 신념을 실천하고 있다는 사례나 경험을 적고 앞으로도 자신의 신념을 발전시키겠다는 다짐을 적으시면 됩니다. 또는 그 신념이 회사에 끼칠 기여도에 대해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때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작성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기법이 스타를 활용한 스토리텔링 기법입니다. 자, 성장 과정의 작성 요령은 자기 분석에서 어, 가치관을 활용해서 작성한 내용을 우리가 익히 아, 미리 한번 스토리텔링 기법에서 그 맛본 적이 있습니다. 자, 성장 과정의 이제 작성 요령은 자신의 신념을 느끼게 해준 어릴 적 경험. 이러한 경험은 초, 중, 고 시절에 있는 것이죠. 자, 그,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신념이 무엇이고 그 신념을 지금까지 마음속에 지니면서 어, 실천하고 있는 현재의 경험은 어떤 것이 있고, 그래서 미래에 나는 어떻게 살아가겠다, 또는 어, 그런 것들이 내가 지원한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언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성장과정 사례 하나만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시절 획일화된 공교육을 벗어나 다른 경험을 하고 싶었던 저는 대안학교에 진학하였습니다. 흑인이었던 한 친구는 다른 친구들의 편견과 문화적 부적응에 우울해하였습니다. 흑인 친구를 돕기 위해서 멕시코계, 아랍계 등 학교 내 소수 학생을 위한 문화교류 동아리를 만들어 어, 미팅 포트라는 동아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 기아 대책과 내전 등 각 국가의 이슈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거나 문화예술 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한 결과 따돌림을 받았던 흑인 친구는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학교생활을 즐겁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경험을 통해 작은 관심이 필요한 사람에게 좋은 변화를 줄 수 있음을 느끼고 세계 속의 청소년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세계 곳곳에서 아픔과 차별이 있는 여러 국가의 청소년을 만나 작지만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세계 속의 청소년 지사로 살아갈 것입니다.
자, 이런 거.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교재에 이제 성공사, 이제 성장과정 두 번째, 이 성장과정은 사실은 오백 자 이내, 아, 삼백 자 간단하게, 어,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이, 어, 성장과정은 주로 이제 어릴 적, 어, 자신이 경험했던 것을 통해서 자신의 신념을 스토리로 만들어서, 어, 쓰는 거, 어, 이런 걸로 이제 성장 과정을 쓰면 좋겠습니다. 자, 성격의 장단점은 우리가 자기 분석의 엠비티아이를 통해서 성격의 장단점 파악을 하는 것을 좀 배웠을 겁니다. 아, 그래서 이 성격의 장점은 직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장점을 언급하고 그러한 장점을 입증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를 간단하게 스타 기법으로 작성하는 것이죠. 단점은, 어, 우리가 지원, 작성을 하되 지원한 직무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 대인관계가 중요한 마케팅 분야에 내성적이라고 한다면 마케팅 업무를 수행하는데 적합하지 않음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따라서 단점은 직무와 무관하거나 오히려 전 동-, 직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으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성격의 장단점은 자기 분석에서 엠비티아이 또는 다중지능 검사를 활용한 내용을 참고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성격 장단점 쓰는 요령은, 자, 내가 나의 성격의 장점을 얘기하는 게 좀 쑥스러울 때는 남들이 평가하는 나의 성격의 장점, 그 성격의 장점은 물론 직무와 관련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걸 입증할 수 있는 사례, 스타 기법으로 작성을 하고, 그리고 단점은 직무나 이런 대인관계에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는 성격의 단점을 쓰고 그러한 단점 극복 노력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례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을 잘 챙기고 타인에게 편안함을 준다는 이야기를 많이, 어, 자주 듣습니다. 자신의 장점이 되겠죠. 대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 공공노인복지관에 목욕봉사를 간 적이 있습니다. 웃음을 잃지 않은 채, 아, 이, 이, 잃은 채, 잃은 채 앉아 계셨던 노인 한 분에게 보-, 목욕봉사를 하였습니다. 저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면서 제 몸처럼 닦아준 적이 있습니다. 그 노인분은 환하게 웃으면서 오랜만에 즐거웠다고 하시면서 제 손을 잡고 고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때로 인정이 많아 다른 사람의, 어, 사적인 부탁을 거절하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건 단점이 되겠죠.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인간관계에 지장을 초래하지 않도록 공과 사를 구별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사적인 부탁은 정중하게 거절하, 거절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극복을 노력, 단점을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사례 두 번째.
어, 이건 같은 사례가 되겠네요. 아까하고. 자, 세 번째는 이제 경력사항과 업적사항인데, 이 경력사항은 그 자신이 지원한 지원 분야와 관련 있는 경험을 어, 쌓, 쌓을 경우 작성할 수가 있고, 업적사항은 이 직무와는 관련이 없지만 학창 시절 동안 자신이 잘했던 거, 성과를 얻었던 거, 이것이 이제 업적이죠. 그래서 경력사항은 지원한 직무와 관련 있는 인턴십이나 아르바이트 경험을 작성을 하고, 자, 그래서 신입사원에게는 경력사항은 아르바이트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자신이 지원한 분야와 관련된 일에 대한 경험을 작성한다는 것은 어, 그만큼 인사 담당자로 하여금 어, 지원한 직무에 대한 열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회사의 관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단, 작성할 때는 자신의 어떤 역량으로 어떤 성과를 이루어냈는지를 기술하고 그러한 자신의 역량으로 지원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작성 요령은 핵심 직무 경험 또는 대학 생활에서 업적을 쓰고 그 직무에 대한 경험에 대한 사례 또는 대학생 업적에 대한 어, 사례를 스토리텔링 기법을 쓴 다음에 느낀 점 또는 지원회사에 대한 기여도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경력 사항 사례 하나를 한번 예를 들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여름방학 때부터 일 년 동안 어, 프랜차이즈 카페 공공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케이크 맛집으로 불릴 만큼 케이크의 종류가 많아 손님에게는 이 케이크는 무슨 맛이에요? 어린이가 좋아하는 케이크는 뭐예요? 등 케이크의 맛을 여쭤볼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면 항상 손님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가장 이해하기 쉽게 각각 케이크의 특징을 잡아 설명해 드렸습니다. 또한 추천을 원하시는 손님에게는 고객님의 연령대와 입맛을 고려해 가장 마음에 드실 수 있는 케이크를 골라 말씀, 말씀, 말해 드렸습니다. 어느 날 저희 매장 리브에 어제 저녁에 케이크를 사러 갔는데 어, 직원분께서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기분 좋게 케이크를 구매할 수 있었어요. 케이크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라는 평가가 올라왔습니다. 어, 이 일로 저는 점장께, 점장님께 크게 칭찬을 받았고 서비스에, 서비스에 진심과 적성을, 정성을 담는 것이 서비스의 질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어, 서비스 마인드는 제가 승무원이 되어서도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승객분들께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자, 요렇게 저는 어, 승무원에 관련된 직접적인 경험은 아니지만 어, 같은 맥락의 서비스를 지향하는 업종의 어, 같은 그 경험으로 봐서 어, 경력 사례로 저는 어, 썼던 경우입니다. 예, 업적사항은 전 자신이 잘했던 경험이죠.
예, 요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어, 스토리텔링 기법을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 책에 나와 있는 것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원 동기 및 입사 후 포부입니다. 음, 지원 동기는 이런 지원자의 어, 관심 분야 그리고 관련 경험과 지원이사 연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작성하는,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원래 지원 동기는 어, 저는 뭐 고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이러이러한 것에 관심을 갖게 돼서 고등학교 때도 그런 분야에 대해서 쭉쭉 좀, 쭉 준비를 해왔, 이러이러하게 준비를 해왔고, 그래서 이러한 분야에 가장 어, 그 전망이 있고 또 전망이 있다는 이 대학의 어떤 전공으로 선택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대학에 가서 이러이러한 그 자격증과 이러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직무 역량을 향상시켜, 향상시켰고, 어, 지금은 이제 그 직무에 대해서 좀 수행할 수 있는 어, 자신감을 어, 갖게 되었습니다. 저의 이러한 직무에 대한 역량이, 역량을 A사에, 어, A사가 저와 가장 어, 도전적인 측면에서 성향으로 적합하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써야 되는 것이 전 맞는데, 사실 아, 중학교 때부터 관심을 갖고 지원한 사람이 뭐 이렇게 준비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간편하게 쓰기 위해서는 그냥 그 회사의 기업 분석을 통해서 기업의 어떤 목표와 비전을 알게 되면 그러한 어, 기업의 목표와 비전을 달성할 수 있는 나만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해봐서 어, 그런 특성과 또 그 특성으로 발휘한 경험을 통해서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수, 어, 기여하기 위해서 어, 나와 적합하다고 생각해 지원하게 됐다. 이런 측면이 하나 있고, 또 자신의 가치관과 기업의 가치관과의 어떤 일치 여부를 통해서 어, 지원 동기를 좀 확인할 수, 그, 어, 쓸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입사와 포부는 결국 그 회사에 입사를 한다는 것은 자신이 지원한 직무의 최고가 되기, 최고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어, 나는 이러이러한 분야의 최고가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계획이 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뭐 과거처럼 뽑아만 주신다면 최선을 다하겠다, 회사에 충성을 다하겠다, 이건 믿지 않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떨어집니다. 이런 무조건적인 충성심을 나타내는 것은 어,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나는 이러이러하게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입사 후 보면은 이러이러한 전문가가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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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력을 할 것이고, 그런 전문가가 되면 회사에 이렇게 기여를 하겠다라고 어, 써야 되는 것이죠. 자, 지원 동기, 어, 작성 요령, 지원회사의 목표, 비전, 또 핵심 가치, 인재상 등과 부합한 자신의 특성을 찾아라. 자, 그리고 그 특성에 맞는 구체적인 어, 계획을 쓰고 지원 회사에 대한 기여도를 쓰면 되겠다. 자, 지원 동기 및 입사 포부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고의 적응력과 도전정신으로 전문성을 가지고 일을 하고 싶습니다. 자, 그 일은 제가 바로 가장 잘할 수 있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승무원은 그 두 가지를 모두 이룰 수 있는 직업입니다. 제가 원하는 승무원이 되기 위한 자질을 갖추기 위해 항공서비스학과 입학을 했고, 평창 올림픽 인턴, 학교 홍보대사 활동, 중국인 교환학생 tutoring 등 크고 작은 경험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일과 환경에 적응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고는 생각보다 도전하는 것을 즐기는 진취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공공항공은 이미 최고의 항공사임에도 불구하고 진취적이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항공사입니다. 저와 어, 닮은 이런 이유를 토대로 전문성을 가지고 열정을 쏟아 일할 수 있는 승무원이 꼭 되고 싶습니다. 저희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글로벌 항공사인 공공항공의 일원이 되어 저희 역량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저는 쓴 내용도 있, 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어, 교재 어, 백이십팔 페이지, 백삼십삼 페이지 자기소개서 샘플을 좀 참고를 하고, 어, 샘플을 참고를 하고 그 여러분의 어, 자기소개서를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쓴 다음에는 한번 클리닉을 해보는 것이죠. 회사에서 특별히 어, 어떤 내용을 쓰라고 주어지지 않을 경우는 요 다섯 가지 항목으로 잘 구성이 되었는가. 자, 자기소개서 작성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어, 두 가지식으로 써 있는지, 또 목표와 비전을 제시하여 노-, 어, 주의를 끌었는지, 어, 이러한 제시한 목표와 비전에 대한 근거와 이유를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재해석해서 스타 기법을 활용해서 스토리를 만들고 기여도를 상사에게 제시를 하였는가, 각 항목에서 표현하고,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을 간단하게 요약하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주로 이제 살펴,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성장 과정, 자신의 신념을 느끼게 해준 어릴 적 경험, 이러한 어릴 적 경험으로 인해 생긴 신념, 그러한 신념의 영향으로 인한 현재의 경험, 이러한 경험은 전부 스타나 스타 기법으로 간단하게 군더더기 없이 써주기 바랍니다. 미래의 다짐 또는 회사의 기여도, 성격의 장단점, 직무와 관련된 성격의 장점을 쓰고 경험의 스타 기법으로 쓴 다음에 또 직무를 고려한 성격의 단점을 쓰고 이러한 단점을 극복한 노력을 쓰면 되겠다. 경력 학창시절은 핵심 직무 경력 또는 대학 생활에서 업적, 그리고 자신의 경험 사례, 느낀 점 또는 지원한 회사에 대한, 지원한 회사에 대한 기여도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동기는 지원회사의 경영 철학, 비전이라든지 경영 방침, 핵심 가치, 인재상 등, 어, 이런 거를, 어, 달성시킬 수 있는 또는 이룰 수 있는 관련 있는 자신의 특성을 찾아서, 어, 특성과의 부합 여부를, 어, 쓴 다음에 언급한 다음에 지원 회사에 대한 기여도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입사 포부는 지원 회사의 어떤 목표 설정, 그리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 향후 회사에 대한 기여도에 대한, 어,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자기소개서 클리닉까지 다 한 다음에 체크 포인트를 찾아보시면 좀 좋겠어요. 성장 배경은 이러한 신념, 신념이나 가, 가치관 이런 것으로 잘 썼는가, 어, 자신의 성격의 장단점, 특히 단점은 직무와, 어, 무관하거나 오히려 도움을 주는, 어, 직무의 치명적인 단점을 썼는가를 확인하는 것을 이시, 어, 이, 썼는가에 대한 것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직무의 치명적인 단점을 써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대인관계에 결점이 되어 있는 단점 안 되고, 심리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단점 안 되죠. 네. 우울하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 또 경력사항도 학창시절, 어, 직무에 관련된 경력사항을 스타 기법으로 잘 활용됐는지, 학창시절은 업적을 중심으로 해서, 어, 성과를 잘 명시했는지를, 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원 동기는 예, 자신의 직무와 지원회사의 인재상 핵심 가치 등과의 관련성이 있는가, 어, 지원회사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구체적으로 기술되어 있는가를 살펴보시고, 입사 포부는 입사 후에 목표 지향적인 구체적인 계획이나 각오가 구체적으로 기술되어 있는가를 살펴보시고, 자, 기타 사항으로는 내용이 참신하고 독창적으로 구체적이면서 간단 명료하게 기술되었는가, 군더더기 없고 또 글자가 틀렸는가, 오타가 있는지 잘 확인하시고 전체적인 윤곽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걸로 어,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수업을 마치고 우리가 집중 캠프에서 여러분들이 쓴 자기소개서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음. 예, 또 공통사항으로는 어, 내용이 오탈자가 없이 정성 들여 작성되었는가 살펴보시고, 또 서류가 이렇게 성의 있고 깨끗하게 출력되었는가, 어, 지원의사에 맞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었는가, 뭐 저는 뭐뭇으로 시작하는 구태의연한 표현 등을 사용하지 않았는가, 어떤 지나치게 과장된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솔직하게 작성을 하였는가. 사실 솔직하게 작성을 어, 하였는가에 대해서는 조금 의아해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스토리텔링으로 잘 작성하면 된다는 것이죠. 또 한자를 사용했을 때 잘 맞게 썼는가, 표현의 일관성이 유지되었는가, 부정어나 지나친 수식어가 포함되어 있지 않는가. 우리가 문장을 쓸 때는 이 부정어는 가능한 한 피하고 긍정적인 어, 긍정적인 수식어가 아, 그, 글이 되, 되는 게 좋습니다. 긍정 평서문으로 어, 쓰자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지금까지 이제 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했는데, 그 희망기업과 직무 역량에 관련된 경험을 한번 어, 작성해서 스토리텔링을 쓸 준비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직무에 대한 경험, 인턴 경험, 팀 프로젝트, 공모전, 동아리 활동, 어, 블로그 운영 등 봉사활동, 기타. 그래서 활동 기간은 어디고 주요 역할 및 업무는 어떤 것이고 주요 활동은 어떤 것, 어떤 활동을 했으며 성과는 어떤 성과를 얻었는가. 자, 한번 일 분 동안 어, 생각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큰 타이틀을 한번 언급을, 생각을 좀 해서 그 경험을 끄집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래서 요 어, 경험을 쓰기 위한 준비에 대한 요 활동지는 여러분들이 어, 그 자기 분석과 기업 분석, 직무 분석을 한 연후에 어떤 직무에 대한 경험이 있을까, 또 그 어떤 회사의 인재상에 관련된 경험이 있을까, 아, 이런 것을 잘 살펴보시고 어, 스토리를 어, 작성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희망기업의 자기소개서를 찾아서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는 희망직업이 아직 없으면 어, 일반적인 내용의 자기소개서를 다섯 가지 항목으로 어, 작성을 좀 해보시기 바라고, 그 집중교육 때 여러분이 쓴 자기소개서를 다시 한번 전문가나 어, 전문가에서 피드백을 한번 어, 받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공기관 블라인드 자기소개서도 살펴보시고 공공기관에 관심 있는 학생은 어, 그 자기소개서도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음, 이력서 자기소개서에 대한 내용이 어, 오늘로 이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